샤베이는 제가 한 몇 년 전에 충격받았던 좀 위스키 중 하나예요.
맥주를 증류한 거예요.
음.
홉향도 나고.
냄새를 맡아보면 홉향이 많이 난다.
향, 나 지금 되게 신기한데?
위스키를 만들 때 몰트 원액을 증류하는데 거의 맥주랑 흡사하죠. 거기에 홉을 들어가면은 이제 맥주가 되는 건데
근데 일반적인 위스키 향은 아닌 것 같아요.
단향 같은 게 다르게 펼쳐지죠.
저는 형 백포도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샤인머스켓이나 백포도 냄새. 여기도 역시 살짝의 핵과류. 엄청 물렁한 복숭아나
거기에 이제 스타우트라서 그런지 저는 커피 내음도 많이 커피 내음도 구운 깨라든가.
약간 그런 커피 같은 느낌이네요. 되게 고소하네 또 생각보다.
고소한,
근데 이거는 위스키가 아니지. 솔직히 이거는 위스키가 아니지.
와, 입에 단맛이 그냥 쫙 붙어요.
형 이거 맛도 되게 샤인머스켓처럼 남지 않아요? 되게?
말한 것처럼 샤인머스켓을 한 입 깨물고 맛있는 커피를, 블랙커피를 한 입 딱 먹은 느낌이에요.
맞아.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이거는 반칙이지 솔직히. 너무 맛있네 이거는.
이게 알코올감이 꽤 세서 이렇게 갖다 대잖아요. 눈알을 자극할 정도로 65도라서. 근데 그 정도의 알코올감이 느껴지진 않아요. 단맛이 그 알코올 부주를 누를 정도로 굉장히 달다.
미쳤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캘리포니아에서도 이 정도의 수준급의 위스키를 만드는구나.